미디어 존입니다. 죽으면 장기를 기증하겠다고 서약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매우 이타적이고 도덕적인 행동입니다. 유럽 여러 나라 중 장기기증 분야에서 압도적인 1위를 달리는 나라는 북유럽의 복지국가 스웨덴입니다. 그런데 유럽에서 장기기증 서약자의 비중이 가장 낮은 나라는 놀랍게도 스웨덴의 이웃 덴마크입니다. 두 나라는 문화도 비슷하고 복지 수준도 세계 1, 2위를 다툽니다. 여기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 서로 이웃한 나라의 장기기증 서약자의 차이는 스웨덴과 덴마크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오스트리아는 유럽 국가 중 장기기증 서약자가 매우 많은 나라지만 독일은 정반대로 서약자 비율이 지독히 낮습니다. 오스트리아와 독일은 한때 같은 나라였고 언어도 독일어를 함께 쓰며 문화적으로 별 차이가 없는 나라들입니다. 그리고 한 국가였다가 종교 문제로 분리된 벨기에와 네덜란드도 마찬가지입니다. 벨기에는 장기기증 서약자가 매우 많은 나라이고 네덜란드는 그 반대입니다. 네덜란드 정부는 전국의 모든 가정에 장기기증 참여를 호소하는 편지를 보내는 등 각고의 노력을 벌였지만 국민의 28% 정도만 장기기증에 동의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웃 벨기에는 이런 노력도 별반하지 않았는데 서약자 비율이 국민의 90%를 넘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교육의 차이, 문화의 차이, 자본주의를 대하는 국민의 심성, 정부의 태도, 아무리 많은 요소를 들춰봐도 합리적인 이유를 발견하기는 어려웠습니다. 문화적으로 너무 비슷한 두 나라에서 극단적으로 다른 결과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결국 비밀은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너무나 황당하고 허탈한 이유였습니다. 유럽에서는 장기기증 서약을 운전면허 시험 때 받습니다. 면허 시험장에 비치된 서류에 서약을 하고 시험을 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장기기증 서약자의 비중이 낮은 독일이나 네덜란드, 덴마크 같은 나라의 서약서에는 장기기증 프로그램에 참여하려면 아래 박스에 체크하고 서명하세요 라고 적혀 있습니다. 반면 장기기증자 비중이 높은 스웨덴이나 오스트리아, 벨기에 등의 나라에서는 다음과 같이 적혀 있습니다. 장기기증 프로그램을 거부하려면 아래 박스에 체크하고 서명하세요. 사람들은 근본적으로 박스를 찾아 체크하고 서명하는 것을 귀찮아합니다. 그래서 장기기증을 거부하려면 체크하세요라는 요청을 무시합니다. 그러면 90%가 넘는 국민이 자연스럽게 서약자가 됩니다. 반면 장기기증을 하려면 체크하세요라고 요청하면 이 또한 귀찮은 일이므로 사람들은 서약을 안 합니다. 그래서 이런 나라의 서약자 비율은 20%를 밑돕니다. 결론이 너무 허무한가요? 이 연구를 잘 살펴보면 우리는 우리가 사는 세상의 변화를 향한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아이들이 어려움에 부닥쳤을 때 이웃이 도와주기를 바란다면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서로 돕고 살아야 아름다워진단다.
우리가 서로를 짓밟는 이유는 태어나 자라면서 모든 곳에서 경쟁을 강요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는 것이 효율적이라고 교육받았기 때문입니다. 이게 하나의 틀이 된 것입니다. 행동경제학의 아버지 대니얼 카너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물이 절반이 남은 컵이 있는데 A마을 지도자는 물이 절반밖에 없으니 부족하다고 말하고, B마을 지도자는 물이 절반이나 남아있으니 아직 여유가 있다고 말한다. A마을 주민들은 물이 없어지기 전에 먼저 마시려고 서로를 배신하지만 B마을 주민들은 여유롭게 공생의 길을 찾는다. 여러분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누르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